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으로 뉴스 브리핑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코인뉴스 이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현재 0.0375원이고요. 소폭 상승이 있어요. 대장주 비트코인이 어제 저녁 9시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어요. 시장이 하락한 이유 먼저 체크하고 시바이누 뉴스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더리움 ETF 5월 승인 희박, 비트코인 나스닥 상장에도 66,000달러에서 횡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 비트코인이 1월에 ETF 상장을 했을 때도 상장 전날에도 ETF 승인 안 된다는 기사가 쏟아져 나왔어요. 1월 11일 비트코인이 미국에서 현물 ETF가 상장됩니다. 하지만 전날인 10일에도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은 사실 무근이라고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 발언했죠. 우리는 일부 기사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고래들은 매집을 하는 세력입니다. 가격을 어떻게 해서든 끌어내려서 매집을 해서 물량 확보를 하고 비싼 가격에 매도해서 이익을 보는 집단이 고래라는 집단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고래라는 집단은 매스컴을 장악하고 있죠. 그리고 시장이 하방 압박을 받은 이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FTX 거래소에서 보유 중인 솔라나 코인을 비공개로 경매를 붙였습니다. 이번 매물로 나온 솔라나 규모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그 전에 판매된 금액은 3억 달러 상당이니까요. 대략적인 금액으로 4,130억치라고 전에 판매된 금액을 추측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대외적인 이벤트 때문에 우리의 시바이누 가격이 소폭 하락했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죠. 시바이누 일봉 차트로 다시 돌아왔고요. 현재 시장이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와중에도 우리의 시바이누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단기 수평선인 7일선인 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게다가 MACD 지표 보시면 21일부터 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행선 위로 그래프가 상향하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고요. 이 모습은 마치 2월 말에 320% 이격이 났을 때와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바이누가 점차 슈팅 구간을 보이려고 숨고르기 시간을 마치고 잠재적인 성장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밈코인도 동시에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바이누가 오후까지 390 라인을 회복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400원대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 완벽하게 안착할 수 있으면 빠르게 500 라인까지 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500 라인을 1차 목표가로 설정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1차 목표가는 지지 라인을 설명했을 뿐이지 500 라인이 되었다고 매도하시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의 시바이누는 더 큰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체크하시면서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주제는 밈코인에 대해 디테일하게 파보도록 할 거고요. 밈코인의 상승력에 대한 주제, 그리고 소각으로 인한 시바이누의 급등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번역을 했는데 퍼레이드 중인 시바견 황소라고 나와요. 기술적 지표가 잠재적인 상승 신호를 보낸다고 합니다. 시바이누가 지난 24시간 동안 2% 이상 급등하여서 거래가가 상승해야 했고요. 시바이누의 소각률은 같은 기간 동안 무려 2200%나 급등해서 184만 개의 토큰이 사라졌습니다. 소각을 통해 굉장히 가격 상승을 도모한 거죠. 또한 MACD 선이 신호선을 넘어서 강세 국면을 나타냅니다. 제가 아까 차트 분석에서 보여드렸던 MACD 선에 대한 언급이 다시 있었고요. 바이낸스 차트 보시면서 MACD 선 더 확실하게 체크해 보시죠. 시바이누 해외 차트로 들어와 봤고요. 휴대폰으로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서 확대하셔서 이 부분 보시면 되고요. MACD 차트 부분이고요. 바이낸스 차트에서는 투명한 초록색 부분이 완벽한 슈팅 구간을 나타냅니다. 2월 말 당시에 320%나 시바이누가 급등했고요. 그때 MACD 차트가 투명 초록색 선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도 21일 보시면 투명 초록색 선으로 완벽하게 우상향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의 시바이누 차트가 관측됩니다. 요즘 밈코인의 상승세가 엄청나죠. 같이 동반으로 AI코인도 유행하고 있고요. 개세상 속 고양이 솔라나 기반 뮤가 들썩거린다고 합니다. 밈코인이 뜬다면서요. 지난 22일 4시 기준 뮤가 상장 이후 240%나 증가했어요. 우리의 시바이누는 한참 상승했을 때 320%가 증가했고요. 240%면 정말 대단한 상승임에 틀림없어요. 물론 불장에서 메이저 코인도 100% 200% 가겠죠. 하지만 밈코인은 1000% 2000% 우습게 가요. 21년 코인붐 당시 도지코인 차트 들어봤습니다. 도지코인이 무려 6000%나 상승해서 미국 연준 의장인 파월이 인터뷰까지 했어요. 비트코인을 포함한 자본시장의 거품을 인정한다면서요. 장난으로 시작된 시바이누로 대표되는 도지코인이 6000% 이상 상승하는 상황을 두고 기자들은 가상화폐 시장이 지금과 같은 추세를 유지할 경우 재정적 안정에 위험을 초래할 것이라면서 질문을 했죠. 그리고 지금은 어느 때인가요? 대장주 비트코인이 1억을 넘게 찍었고요. 5월에 이더리움 ETF 상장을 앞두고 있고 4월 15일에는 이미 홍콩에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ETF 상장을 진행했죠. 시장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시장의 제도권 자금이 대거로 유입될 거기 때문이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손해보신 부분 많으실 텐데 이번 기회에 다 만회하실 수 있어요. 인생에 큰 세 번의 기회가 있는데 지금이 그 첫 번째 기회일 수 있어요. 우리의 시바이누는 밈코인이라서 엄청나게 상승을 하죠. 한번 상승할 때 300%씩 상승을 해버리니까요. 게다가 0점대 코인이기까지 해요. 0점대 코인이 1원만 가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이제 코인 안 하셔도 돼요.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부분은 전혀 없으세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ETF 승인에 대해서 영상 다뤄보도록 할게요. 홍콩 거래소가 4월 30일 날 암호화폐 현물 ETF 6종을 출시하면서 10억 달러 시장을 전망했습니다. 시바이누 주제 얘기하는데 왜 홍콩 거래소 얘기하냐고요? 홍콩 거래소가 완벽히 커지면 우리의 시장도 불장을 이룰 거기 때문이죠. 왜? 미국에서 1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때문에 우리의 시장이 2월 말부터 3월까지 대단한 상승력을 보였기 때문이죠. 24일 더블록에 따르면 블룸버그 ETF 애널리스트들은 홍콩이 비트코인 현물 ETF 3종과 이더리움 현물 ETF 3종이 이달 30일부터 거래될 수 있다고 공식 승인했다고 발표했어요. 4월 15일에 홍콩 증권선물위원회는 화하펀드, 하베스트, 보세라 세계 발행사의 암호화폐 현물 ETF 제공을 승인했죠. 세계 발행사 중 가장 큰 기관은 화하펀드 운용사고요. 중국의 550억 달러와 홍콩 36억 달러에서 약 100개의 ETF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만 말씀드리고 바로 시바이누 뉴스로 복귀하도록 할게요. 미국과 중국은 강력한 대립 관계죠. 미국은 이미 월가의 기관을 고객으로 하는 코인 거래소 EDXM이 있어요. 전면적으로 코인 시장을 금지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홍콩 거래소를 앞세워서 엄청나게 코인 시장에 도약을 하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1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효과를 얻은 것만큼 우리가 홍콩 거래소에서 완벽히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에이다라는 종목도 추천해드릴게요. 주봉으로 보고 계시고요. 1000원대 매물대를 뚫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매물대가 정말 얇아서 위로 쭉쭉 올라갈 수 있는 게 에이다 종목의 특성이기 때문이죠.
에이다 종목 보시고 오셨고요. 다른 급등하는 종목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완벽한 눌림목 구간에 있어서 좋은 종목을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예요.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현재 우리의 시바이누가 황금 비율 차트에서 반등을 그려나갔다고 합니다. 시바이누의 상승력은 정말 대단하죠. 강세에 더해 시바이누의 가격이 피보나치 비율로 해서 황금 비율로 바로 반등했다고 하는 사실이고요. 여러 지표들이 결합돼서 특히 현재 시장 주기에서 시바이누가 급등할 수 있는 가격에 무대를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완벽한 상승만을 앞두고 있는 우리의 시바이누죠. 최근 새로운 고래 주소로 690만 달러 상당의 2378억 개의 시바이누 토큰이 축적되었고요. 시바이누 가격이 골든크로스 위로 반등한 이후 27% 이상 상승하여 우리의 시바이누 차트가 강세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시바이누가 지지라인 저항선을 극복할 수 있다면 218% 더 상승할 수 있고요. 2달러로 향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해당 뉴스에 따르면 우리의 시바이누가 거의 전고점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정말 대단한 예측임에 틀림없고요. 기사에서 발언한 2달러는 3월 초에 320%의 이격도를 찍고 완벽히 고점을 찍은 그 가격을 얘기합니다. 3월 5일 날에 완벽한 고점이 이때가 0.000045달러니까요. 이 부분까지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바이누 전망은 아주 밝고요. 게다가 반감기로 인해 비트코인 채굴량이 절반으로 감소했으니까요. 이 부분 희소성이 점점 증가하면서 우리 시바이누 가격이 엄청나게 증대할 거고요.
홍콩 거래소에서 ETF 승인으로 유동성 자금 유입으로 인해서 우리의 시바이누는 엄청나게 더 가격의 급등을 그려낼 겁니다. 현재 투자 판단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완벽한 눌림목 구간이 있을 때 우리는 추가 매수와 신규 진입하셔야겠죠. 시바이누 고가에 매수하신 분들은 너무 비중을 적게 해서 추가 매수하시는 것보다 완벽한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진행하셔야 평균 단가 확실히 낮추실 수 있고요. 물론 신규 진입하시는 분도 확실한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셔야지 완벽한 수익권에 도달하실 수 있겠죠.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하단에 파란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되고요. 단체 카톡방에서 저와 편안하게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심으로 성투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